송봉금입니다. 또 멀리서 학술대회에 참석하신다고 오셔서 많이들 피곤하시고 또 타이트한 스케줄 때문에 많이 피곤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새크라멘토는 어, 창립된 지 정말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올해 이월에 창립되었고요. 지금 아주 걸음마 단계고 따끈따끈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인지 회원들 간의 어떤 친목이라든지 이런 게 더욱더 결속력이 강한 어, 그 지부라고 저는 자신, 아, 자부심을 하고 있고요. 새크라멘토는 어, 캘리포니아 주정부 도시로서 어, 뉴욕이나 샌프란시스코처럼 그런 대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지역적으로 국한되어 있어서 또 저희 재외 간호사분들이 한 곳에 모여서 이렇게 결속력을 다지기에 더 좋고요. 저희 지금 어, 저희가 파악하고 있는 인원으로는 한 육십 명 정도 저희가 알고 있고 어, 첫 정기 모임 한 스무 명 넘게 오시, 어, 참석하셨습니다. 그리고 어, 저희가 지금 첫, 어, 저희가 지금 창립된 지가 얼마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요. 저희가 지금 주로 이제 모토로 삼고 있는 거는 첫 번째 친목 다모, 친, 친목 도모입니다. 모든 것이 또 안에서 결속력이 이루어져야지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 그 회원들 사이에 친목단, 어, 친목 도모를 첫 번째 어, 목적으로 세우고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어, 하나님께서 주신 탤런트를 저희 안에서만 쓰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와 이렇게 연계가 되어서 어, 저희가 봉사하는데 뭐 노인분들 뭐 헬스케어라든지 또 노인분들 어, 미국에서 오래 사셨는데도 영어가 좀 힘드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노인분들을 위한 영어 클래스, 그리고 또 이제 시민권을 받아야 되는데 또 영어가 너무 힘드셔서 그 영어 패스가 어려우셔서 또 힘들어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도, 도우려고 하고 있고요. 또 저희 일 점 오 세대들을 위한 취업들을 위해서도 여러 가지 사업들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 학술대회에 참석하면서 저희들은 나름대로 또, 또 다른, 어, 그 뜻을 가지고 왔거든요. 어, 다른 지부들은 어떻게 협회를 이렇게 운영하고 있을까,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지혜를 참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들뜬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는데요. 아니나 다를까 정말 많은 것을 얻고 또 많은 것을 배우고 또 그 많은 것을, 어, 바탕으로 해서 저희 새크라멘토가 크게 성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